네, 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시간 경제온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인하한 뒤로 뉴욕 증시가 오히려 약세를 보였다가 하루 뒤늦게 반등했습니다. 이를 두고 어떤 해석들이 나오는지 뉴스포인트에서 다뤄봅니다. 오늘 뉴스포인트는 권용욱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투자자들이 이번 연준 결정에 대해서 생각들이 좀 다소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 조치를 반기고 있는 거 맞겠죠?
네, 맞습니다. 경제 전문 매체 CNBC 해석을 좀 보면요. 올해 가장 중요했던 연준 회의 종료 하루 만에 투자자들이 연준에게 이 최고의 점수를 주고 있는 듯하다라고 좀 일단 해석을 했고요.
네.
그리고 투자자들이 밤새 이번 문제를 곰곰이 따져본 뒤에 연준의 행보를 좋아하게 된 것 같다라고 풀이를 또 했습니다.
예.
연방준비제도는 하루 전날 종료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9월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기존보다 0.5%포인트, 그러니까 50bp 내리면서 코로나19 팬데믹 초기인 2020년 3월 이후 4년 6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 통화정책 완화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네.
물론 25bp 인하를 예상했던 투자자들에게는 좀 놀라운 그런 소식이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연준이 경기 둔화 또는 경기 침체에 따른 고용시장 균열을 막기 위해서 이례적으로 큰 폭의 인하를 감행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고요. 그런 의문이 촉발되면서 뉴욕 증시는 어제만 해도 3대 지수가 모두 동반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하루 만인 오늘 새벽 뉴욕 증시는 일제히 급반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지난달에 불거졌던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인하 적기를 놓친 뒷북 인하라는 평가도 나오는데 이번에 0.50%포인트를 내린 이 빅컷이 혹시 그 과거 인하분까지 소급해서 좀 부랴부랴 내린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시장에서 나왔던 해석이 어제와 오늘이 좀 많이 다른데, 어제만 해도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연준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50bp나 되는 금리 인하폭을 가져간 것 아니냐. 그러니까 경기 흐름 자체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고 그것은 주식시장에 큰 악재가 되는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많았는데 이제 하루가 지나서 좀 정반대 해석들이 또 힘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지금 잡혀가고 있는 이런 상황을 감안할 때 현재의 기준금리가 매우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금리를 50bp 내리는 게 좀 적당했다, 이런 좀 낙관적인 풀이가 좀 더 힘을 받고 있는데요.
네.
거기다가 좀 과거 데이터들을 인용해서 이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가 만약에 오지 않은 경우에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주식시장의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된다라는 그런 풀이가 또 뒤따르고 있는데요. 투자회사 카나코드 제뉴이티라는 회사의 자료에 따르면 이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고 그리고 나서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 경우에는 S&P 500 지수가 1년 뒤에 평균적으로 18.6%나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네.
거기다가 이 CNBC는 과거 데이터들은 이런 조치가, 그러니까 이번 50bp 금리 인하가 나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면서 내년에 시장이 더욱 활기를 띨 수 있다라고 좀 기대를 했는데요. 게다가 이번 금리 인하 조치는 S&P 500 지수가 역사상 최고점에 근처에 있을 때 이루어진 그런 조치인데, JP모건에 따르면 지난 40년간 연준이 S&P 500 지수가 사상 최고치의 1% 이내의 범위에 있을 때 금리를 인하한 게 총 12차례였는데요. 이 12차례 모두 시장은 1년 뒤에 상승을 했고 평균 수익률은 약 15%에 이른다라고 그렇게 좀 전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늦기는 했지만 이제 인하 다음 날인 지난 새벽에서야 이제 투자자들이 환호하는 모습을 나타낸 건데 특히 애플이나 엔비디아를 포함한 이 대형 기술주나 반도체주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애플과 엔비디아가 이번 연준 빅컷의 최대 수혜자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뉴욕 증시에서 시가총액 1위 애플 주가는 전날보다 한 3.7% 오른 228.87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최신 스마트폰인 아이폰 16 판매 부진 소식에 지난 17일에는 216달러까지 내려갔던 주가가 이제 단숨에 230달러를 바라보고 있는 건데요.
네.
시가총액 3위 엔비디아 주가도 4% 가까이 올라서 117.87달러를 나타냈습니다. 상승폭이 장 후반 들어서 다소 줄어들긴 했지만 주가가 이 120달러 회복을 바라보면서 시총도 3조 달러에 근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페이스북 모회사 메타 플랫폼 주가는 4% 가까이 올랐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모회사 알파벳, 아마존 주가도 각각 1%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7개 대형 기술주를 이루는 매그니피센트 세븐 주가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그리고 반도체주들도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반도체 관련 종목으로 구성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4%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또 그 대형 기술주 중에서 이 테슬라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전장보다 7% 넘게 뛰어 올랐는데요. 그러면서 243.92달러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이것은 지난 7월 23일 이후 약 두 달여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인데요. 테슬라 주가 급등은 전날 연준이 기준금리를 이제 0.5%포인트 인하한 데 따른 것으로 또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상보다 큰 수준의 금리 인하는 특히나 자동차 주가에 큰 도움을 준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자동차가 대부분 할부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 금리의 영향을 크게 받는 건데, 이 할부이자에 대한 비중이 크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 수준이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게다가 이 전기차는 대체로 동급의 내연기관차보다 고가여서 소비 심리가 금리에 더 민감한 편이라고 자동차 업계 관계자들은 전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난 2분기, 그러니까 금리가 높은 시기였던 지난 2분기까지만 해도 자동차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7%나 감소한 바가 있습니다.
네, 또 테슬라의 이제 일론 머스크 CEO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동안 전기차 판매 부진에 대해서 이 고금리 같은 불리한 거시경제 환경 때문이라고 토로하기도 했었죠.
네, 맞습니다. 이 자동차 정보 사이트 카즈닷컴이라는 곳을 분석을 보면요. 이 연준의 금리 인하는 더 많은 소비자가 관망에서 벗어나 자동차를 구매할 이유를 제공한다라고 그렇게 또 분석을 했는데요.
네.
다만 테슬라 주가는 금리 인하 당일인 하루 전날에는 0.3% 하락해서 약보합권에 머물렀는데 그동안 테슬라 주가는 연준의 금리 결정 당일보다는 그 다음날 변동성이 커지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또 이번 연준의 금리 인하로 이제 주가는 하루 만에 반등에 성공했고, 또 다른 위험 자산에 속하는 가상자산 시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도 이 연준 빅컷에 좀 크게 웃었습니다.
네네.
가상자산 그 대장주 비트코인은 63,000달러 선을 좀 회복했다라는 소식이 좀 들어왔는데요.
네네.
미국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지난 새벽 63,000달러 선을 회복한 뒤에 오늘 오전에는 다소 하락해서 62,800달러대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오후 들어서 63,800달러대를 돌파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이렇게 달러 기준으로 63,000달러 선을 돌파한 것은 지난달 26일 이후 처음인데요. 가상화폐 전문가들은 이 양적 완화 사이클의 공격적인 시작은 비트코인을 포함한 위험자산의 좋은 소식이라면서 시장이 큰 그림을 보고 개선된 전망을 반영하기까지는 하루간의 시간이 필요했다, 이렇게 풀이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금리 인하 효과가 좀 단기적인 영향에 그칠 거란 전망도 나온다고요.
네, 일부에서는 이 연준의 금리 0.5%포인트 인하는 가상화폐 시장의 단기적인 부양책에 그칠 수 있다, 좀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경제 불확실성과 시장 변동으로 인한 어떤 잠재적인 도전에 대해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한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또 조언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국 기준금리 인하 이후 금융시장 분위기 살펴봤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내수 부진에 수출도 피크 아웃 우려, 해외 IB 경고. 그동안 수출이 우리 경제 버팀목 역할을 해왔었는데 이제 이 수출도 조만간 꺾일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국제금융센터에 따르면 최근 시티 그리고 HSBC, 노무라 같은 유명 해외 투자은행들이 한국 수출 증가율에 대한 피크 아웃, 그러니까 정점을 찍고 이제 하락할 그럴 가능성을 좀 제기를 했는데요.
네.
우리나라 수출은 지난달까지 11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왔지만 이제 이 증가율 둔화가 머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10월을 기점으로 전년도 수출 부진에 따른 이제 기저 효과가 사라지는 데다가 미국과 중국과 같은 주요국의 경기 둔화가 가시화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나마 이제 작년에 수출이 부진하면서 올해 실적이 돋보이는 효과가 있었는데 이런 기저 효과도 곧 사라진다고요?
네, 맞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지난해 월간 수출 증가율 추이를 보면 이 9월까지 작년에는 마이너스를 이어왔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올해 9월까지는 기저효과 덕을 좀 본 거죠. 증가율에 있어서요. 그런데 이제 10월이 돼서는 지난해 수출 증가율이 플러스로 돌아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10월에는 그 기저효과를 좀 보지 못할 것이다.
아,
이런 좀 전망이 힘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이런 추세를 고려하면 올해 10월부터는 월간 수출액이 600억 달러를 달성한다 하더라도 수출 증가율은 한 자릿수에 그칠 수 있다라는 게 이 IB들의 설명인데요.
네.
그리고 중국과 미국, 유럽연합과 같이 우리나라의 최대 수출 상대국들의 이 경기 둔화가 가시화되고 있다는 것도 좀 큰 악재입니다. 올해 1월부터 8월까지 수출에서 중국과 미국, 유럽연합의 비중을 합치면 48%에 달하거든요.
네.
거기다가 홍콩까지 더하면 그 비중은 이제 53%까지 커집니다. 주요 IB들은 중국 경제의 경우에는 부동산 경기 침체와 그리고 내수 부진에 따른 성장 둔화가 불가피한 것으로 좀 평가를 하면서요. 그리고 올해 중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좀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경기 위축에 더해서 실업률 상승과 같은 노동시장 냉각 가능성까지 좀 나타나면서 하반기 성장세가 좀 완만하게 감소할 것이다. 이런 좀 분석을 내놓고 있고요.
예.
한국 수출 증가율과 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글로벌 지표 하나가 있습니다. 글로벌 제조업 PMI인데 이 지수가 최근 2개월 연속 그 기준치인 50을 좀 밑돌고 있거든요.
네.
이 말인즉슨 글로벌 제조업 경기 위축에 따른 우리나라의 수출 증가세 둔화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뭐 교역 상대국 경기가 안 좋으면 우리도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데, 그래도 수출 품목별로 보면 이 반도체 쪽에서는 힘을 내는 모습 아니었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조만간 반도체 가격의 이 상승세가 약화될 수 있고 또 다른 품목별로 보면 국제유가가 좀 하락하기 때문에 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석유 제품의 수출 증가세도 좀 약해질 것으로 좀 그렇게 관측이 됐습니다.
아, 네.
전문가들은 이 구조적으로 한국 수출이 이 특정 국가나 특정 품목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이 대외 여건 변화에 따라서 좀 영향을 크게 받을 가능성이 좀 상당한 편이다. 좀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수가 부진한 상황에서 설상가상으로 뭐 실제로 수출까지 꺾이게 되면 뭐 이제 미국 경기나 뭐 금리 이런 걸 걱정할 게 아니라 이제 우리 경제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봐야겠죠.
네, 맞습니다. 이 상반기 한국 경제를 이끄는 이 수출 경기가 어떤 글로벌 경기 둔화나 대외 정책 불확실성 때문에 모멘텀이 이제 꺾일 가능성이 있는 건데요.
네.
소비 경기 부진이 좀 이어질 경우에는 한국 경제 성장세가 좀 침체될 수 있다, 이런 좀 진단이 나오고 있고요.
또 전문가들은 이 내수 회복이 가시화되기 이전까지는 수출이 우리나라 경제를 좀 방어하는 흐름을 좀 보여줘야 하는데 이 미국의 내수 소비 감소를 감안하면 한국의 수출 역시 점차 힘을 잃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 포인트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